안녕하십니까. 여기 계신 분들 왜 계세요? 다들 가셨는데? 어, 이번에 그 스케줄이 저 광화문 쪽하고 이제 따블이 돼가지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글로들 이제 가신 것 같아요. 어, 저는 이게 오늘 어, 작년에, 작년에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한 삼만 명 정도가 오셨으니까 엄청 많이 오셨어요. 그 오늘은 많이 덜 오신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그런데 그, 이, 그, 오시, 그렇게 이제 오시면은, 오시면은 이제 전부 해서 저쪽 그 현충탑에 가서 거기 가서 이제 어, 같이 이제 참배도 하고 그러고 이제 헤어지려고 그랬고, 저는 또, 어, 그 작년에 이렇게 많이들 오니까는 오일팔 그 깡패 놈들이 여기 현충원, 어, 여기 그 사무실에 와가지고 또 깽판을 부렸나 봐요. 왜 이런 거 허용을 하느냐. 어, 그래가지고 이것이 만일에 여기에서 어, 바로 이제 그 뭐 이 옥외 집회로 뭐 이렇게 정치 집회로 간다 하면은 너네들 현충원에서 무슨 뭐, 어, 이런 추모 집회 한다고 그래 놓고선 바로 정치 집회로 연결하려고 하느냐. 그래서 저는, 저는 여기 오늘 여기 행사로 저는 어, 끝을 냅니다. 아무데도 가지를 않습니다. 여기 참배만 하고, 어, 그다음에 이제 어, 박 대통령 어, 묘소도 좀 가서 뵙고 이렇게 하려고 그럽니다. 근데 여기 이제 남아 계신 분들은 그 저한테서 이 여러분들이 지금 제일 궁금해 하시는 얘기를 들으실 수가 있어요. 어, 들으실 수가 있는데 그게 이제 요 보니까 네 가지 정도가 있네요. 간단 간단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잘 들리십니까? 네. 소리 안 질러도 되죠? 예. 그 김군이라고 하는 영화를 만들었어요. 김군이라고 하는 영화를, 독립영화를 만들었는데, 독립영화라고 그러는 거는 그냥 사진사 혼자 다니면서 그냥 찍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저도 많이 찍어갔는데 저한테 돈도 한 푼 안 줬어요. 그렇게 만들어서 이제 돈 버는 게 독립영화예요. 그 전에 그 원앙소리 그런 것처럼. 그래서 독립영화는 주로 빨갱이들이 많이 만들어요. 우익들이 독립영화 만들면요, 영화관에서 상영을 안 해줘요. 안, 예. 그래서 그 김군이라고 하는 것이 작년 칠월 달인가 구월 달인가 뭐 이렇게 그 뭐 부산 영화제에서 이제 출품이 돼가지고 이제 했는데, 그게 이제 서울에까지 올라가지고 뭐 이달 이십 일부터인가 이십 며칠부터인가 이제 방, 저 상영이 된다고 그래요.
근데 그 얘기를 이제 그 이 일간지 같은 데서 쭉 들어보니까 어, 그 사람이 그 강상우라고 하는 젊은 사람인데 제가 볼 때는 한 사십 내에 정도 됐어요. 그 사람이 이제 혼자 다니면서 이제 찍는데 제 사무실에서도 엄청 왔어요. 근데 오 년 동안 무엇을 찾아다녔느냐 하면은 일 번 광수 있지, 제일 광수. 일 번 광수 왜 그 아주 최고잖아. 몸매 끝내주잖아요. 그 사람을 찾기 위해서 오 년 동안을 찾았는데 못 찾았대. 그런 게임 끝 아니에요? 예? 광주에서 아무리 찾아다녀도 그 사람을 못 찾았는데. 그런데 그 중에서 뭐 지금 현재 육십 세 된 여자니까 그때 당시 스물한 살이지, 오일팔 때. 스물한 살인데 그 여자가 증언을 했대, 강상우 감독한테. 아, 저기 저, 저 사람, 어? 그 어느 저, 그 광주천에서, 광주천 다리에 있는 양아치인데 가끔 자기네한테 와서 밥을 얻어 먹었다. 그게 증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양아치라는 거야, 김군이. 그 일본 광수가 양아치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오일팔 그 시위에 참여했던 모든 광주 청년들이 다 김군이다 그거야. 다 양아치다 그거야. 그런 결론을 낸 거예요. 웃기잖아요. 아니, 양아치가 그 정도 몸매를 가지고 기관총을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더군다나 이 석면 장갑은요, 아무나 군대 갔다 온 사람도 석면 장갑의 존재를 몰라요. 저도 그 사진 보고 석면 장갑의 존재를 처음 알았어요. 저도. 그런데 그 총열이 기관총을 많이 쏴서 총열이 새빨갛게 다르면은 그거를 이제 석면 장갑을 가지고서 이제 총열을 갈아 끼는 거거든. 그러면은 그 정도, 그 정도, 그, 그게 이제 그, 그 한 장면이 아니라 그 사람이 어, 그 군용 트럭에다가 앞에 그냥 타이어를 잔뜩 이렇게 해서 성을 쌓고 요새를 쌓고 그거 기관총 캐리마 오십 중기관총을 가지고 세 사람 중에 세 사람이 이제 일개 조인데 그 사람이 이제 일조, 일조 조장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여기저기 이제 이렇게 나타나는데, 여러분, 양아치가 훈련도 안 받고 그 정도로 활동했다고 그러면은 뭐 그 광주 양아치는 뭐 이건 뭐 용병을 해도 실컷 하겠네. 용병으로 세계 여기저기 팔려다녀도 되겠네. 예? 이거를 말이라고 해. 이거를 뭐 언론들이 그걸 띄워가지고 다 김군, 어? 그 양아치, 그 교, 우리 저 훈련소, 논산 훈련소가 무슨 소용이 있어요? 예? 양아치가 그 정도인데.
예? 이게 얼마나 웃기면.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왜 전두환이 헬리콥터 타고 오월 이십일 날 왔다고 그랬죠. 어떤 한 친구가. 어? 그게 누구냐 하면은 뭐 그 여기 한국에 있는 미군 부대들이 많은데 정보 부대도 많아요. 그러면은 그런 그 미군 부대에서는요, 미국 시, 한국인으로서 미국 시민권자를 가진 사람이 아니라 한국 사람인데 그냥 현지 채용을 해서 꼬수가이 시키는 거예요. 심부름 시키는 거예요. 그 정도 신분을 가진 사람을 미국 정보부에서, 정보부대에서 뭐 그 뭔 사람이다 이래가지고 이 사람이 나와서 헛소리를 하는데 그 사람이 얘기하기를 오월 이십일 날 전두환이가 광주 비행장에 헬기를 타고 내려왔다. 헬기를 타고 헬기를 타고 이제 내려왔는데 내려와가지고 칠십사 명하고 칠십사 명을 모아놓고 회의를 했다는 거야, 전두환이. 그러면 전두환이가 이십일 날 헬리콥터를 타고 내려왔다고 하는 증거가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는 아마 찾아보면 있을 거래. 예? 이거를 대서 케이비에스 뭐 이런 것들이 대서특필 하니까 그게, 그게 방송국이냐고요. 예? 그러니까 칠십사 명이면 여러분 보세요. 칠십사 명이면요, 여기, 여기 이만큼이에요. 이만큼이에요. 그러면은 광주구 전교사 전투교육사령부 대위까지 전부 아마 합쳐야 칠십사 명이 될 거예요. 그럼 칠십사 명을 다 합쳐놓고 전두환이가 여러분, 어, 광주 시민들 그냥 다 살해합시다. 살인명령을 내렸다는 거 아니야? 살인명령을. 전두환이가 칠십사 명을 모아놓고 이거 다 살해해버려. 그런 명령을 내렸다고 그러면 전두환이가 그 이튿날 살아남겠어요? 안 살아남겠어요? 이거를 방송이 해대는 거예요. 이거를. 이게 말이 돼요. 아니 두 사람한테 귓속말로 하더라도 그 이튿날 어? 두 사람한테 야 저것들 살해버려. 그래도 그거 나가. 그래도 그거 정보 새나가. 전두환은 그냥 죽어요. 이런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그 참말처럼. 그러니까 국민을 말이야, 이건 뭐 완전히 개돼지로 취급을 하는 거예요. 어? 또 어떤 국민들은 알만한 국민들도 말이야, 어, 그렇다는데. 어. 그러니까 제가 학습을 하라는 거예요. 학습을 하지 않으면은 오늘 이 얘기 들으면 요로 솔기, 내일 저 얘기 들으면 졸로 솔기, 왔다 갔다 하다가 인생 가요. 애국 한번 못해요. 예.
그래서 그게 이제 그, 그 뭐, 그 정보사령부에서 근무했다는 사람들의 얘기고, 그 다음에 그 이, 이 상사가, 상사가 또 이, 그게 광주에 오공오라고 하는 그 보안부대가 이제 있어요. 보안부대가 있는데 거기에 그 중, 중사가 하나 있어. 중사가 나와가지고 또 텔레비에 말이야, 지가 오공오 부대의 무슨 그 간부였대. 어? 어, 이학봉 의원하고 자기하고 말이야, 뭐 아주 뭐 잘 통하고 뭐 그랬다고 공갈을 치는데, 아까 광주에서 그 부대에서 오공오 부대에서 대위로 계셨던 분 얘기가 그는 중사래, 중사. 그거를 언론이 띄워가지고 말이야, 어? 그놈이 뭐냐면 무릎서 자세를 그 옥상에 올라가서 이렇게 관찰을 하니까 계엄군이 무릎사 자세를 했다는 거예요. 무릎사 이렇게 무릎사. 어? 그러면 그건 조준사격을 했다는 거예요. 그 조준사격을 했으니까 이거는 살인명령을 받아서 조준사격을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몰고 가는 거예요. 근데 조, 우리, 우리 계엄군이 앉아서 조준사격 해본 적 한 번도 없어요. 앉아본 적이 하나도 없어. 어? 어. 그리고 어, 나중에 이제 뭐라고 얘기하니까 그러면 교도소를 공격했다 이게야. 교도소. 교도소를 대법원 판결문에 보면요. 대법원 판결문에 그러면은 한국 사람들 뭐 대법원 판결문 뭐 뭐 뭐 뭐 이거는 그거 그거 그거에 대해서 무슨 뭐 이의 제기 안 하잖아요. 대법원 판결문에 뭐가 있느냐 하면 무장한 시위대가 전후 오 차례에 걸쳐서 광주 교도소를 공격했고, 공격하는 과정에서 누구 누구 이용충 뭐 서 누구 뭐 뭐 이렇게 해서 사람 이름을 거명하면서 이런 사람들이 이제 그 사망을 했는데, 그 사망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계엄군으로서는 당연히 사망시킬 거 사망시켰다 그 얘기예요. 그 대법원 판결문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죽을 짓을 해서 죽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어? 그러면은 이게 광주 이제 이 광주 사람들이 지금 이제 야 교도소를 공격했어. 어. 그럼 교도소를 공격했으면은 그거 폭동이네? 그 민주화가 아니야. 폭동이야. 어? 아, 어떻게 교도소를 공격해? 교도소라고 하는 것은 계엄령이 발령되잖아요. 계엄령이 발령되면은 계엄군이 제일 먼저 가서 지키는 데가 교도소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 내놓으면 골치 아프거든.
어? 그러면은 그 국가 제일 급 보안시설이란 말이야. 보안시설. 그거를 공격을 했다는 거는 그거는 빨갱이야. 그건 폭동이, 폭동이고 내란이지. 내란이지 민주화 운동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야, 너 그러면 그것도 어떻게 민주화 운동이냐. 그러니까 제가 캥기거든. 광주 사람들이 캥기거든. 캥기니까 뭐라고 그랬느냐 하면은 아, 우린 절대 공격 안 했대. 그러면 북한군이 공격한 거 아니야? 너가 절대 안 했으면 북한군이 공격한 거 아니야? 대법원 판결말이 맞아? 너 말이 맞아? 어? 그러니까는 이제 그렇게 맥히니 그렇게 광주 윤장현이라고 하는 놈이군 무슨 박광보라고 하는 놈 뭐 광주시장 역대로 해서 광주 시민은 절대로 그거 공격한 적 없다고 그러면은 야 그러면 인정해. 북한군이 했다고 귀신이 했냐? 대법원 판결문을 뒤집든지. 어? 그러니까 어떻게 됐느냐 하면은 이제 오일팔 기념재단에서 오일팔에 대해서 제일 이제 뭐 이 사냥개라고 할 수 있는 어? 그런 그 오일팔 기념재단 상임이사 김양래라고 하는 친구가 있는데 요놈이 아주 야비스러워요. 어? 그런데 이놈이 이제 나를 고소를 해서 그놈을 이제 법원에 불러서 이제 증인신문을 하는데 제가 뭘 보여줬느냐 하면은 그 왜 광주 시민으로서는 도저히 취할 수 없는 행동이 실, 찍힌 사진들 있잖아. 사진들. 뭐 장갑차 막 몰고 뭐 유도하고 뭐 이런 거. 어, 어, 그 다음에 총 거꾸로 몰고 이렇게 저 집단적으로 해가지고 지휘를 하는 거. 그러면 이 주, 이 사람들 가운데서 지휘 체제가 형성돼 있다고 하는 것은 이건 군대야. 일반인들은 지휘 체제가 형성이 안 돼. 어? 그 그런 거를 한 열대 장을 이제 총기 검사하고 이, 이 총이 사용은 가능한가 안 한가를 이제 한 놈은 노리쇠 검사를 하고 또 이쪽에 주면은 이놈은 이제 방아쇠 땡기고 옆으로 옆으로 주고 차에 타 있는 놈들한테 주는데 그 차에 타 있는 놈들은 뭐로 가는 놈들이냐 하면은 오월 이십일일 밤에 교도소를 공격하러 가는 놈들한테 어느 총이 쓸 총인가 한 걸 고르고 탄약은 또 이쪽에서 고르는 사진이 또 탄약 고르는 사진이 또 있어. 또 수류탄 고르는 사진이 있고 또 티엔티로 저 폭탄 조립한 사진도 있고 그런 거를 다 보여주면서 아 이런 기술자들이 전부 광주 양아치들이냐 그러니까 지가 할 말이 없거든. 그러니까 그게 언제냐 하면은 이천십칠 년도 시월 십이일이야. 그놈이 와가지고 그놈한테 사진 쭉 보여주면서 판사가 있고 검사가 있는데 어? 거기다 이 사진 쭉 보여주면서 이거 광주 시민들이 한 겁니까? 하니까 이놈이 대답을 못하고 있다가 한참 있다 하는 게 글쎄 그 전두환이가 투입시킨 편의대라고 하는 생각이 좀 들어서요 이러는 거야.
그날 편의대라고 하는 얘기가 그때 나온 거야. 그래서 난 편의대가 뭔가 그러고선 적기만 하고선 이제 와서 집에 와서 이제 이거 인터넷을 뒤져보니까 편의대라고 그런 게 옛날 삼국지 시대의 게릴라야. 삼국지 시대의 게릴라야. 뭐 편의대라, 편리한 의복을 입고 뭐 작전을 한다. 그래서 편의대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러면 편의대 했는데 요새 이제 편의대 얘기가 나오는 거야. 요새 이게 미군 정보부대에 있다는 놈이 아 이거 편의대다. 전두환이가 어, 편성한 편의대래. 그러면 보자고. 그러면 보자고. 아주 말 잘했어. 편의대야. 그러면 편의대라고 그러면은 이건 전두환이가 군대를 군대 군인한테 사복을 입혀가지고 만든 게 어, 군인 아닌 척하고 들어가서 뭐 염탐도 하고 뭐 해라 하는 게 이게 전두환 그 군대 군인을 계엄군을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 아니야, 전두환이가. 그러면은 오일팔은 그런 편의대가 이제 했으니까 저 전두환 전두환이 만든 편의대가 지휘를 그 오일팔을 주도를 했고, 자기들은 오일팔에서 총 맞아서 희생된 놈들은 편의대에 부하 내동하다가 부나비처럼 죽은 놈들이다 그야. 민주화 운동일 수가 없는 거야. 저 스스로 민주화 운동, 자기네가 뭐 민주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위해서 어? 만날 입만 열면은 자기네들이 대한민국의 국민 모두를 위해서 자기들이 희생했으니까 너희들은 내 앞에 무릎 꿇고 존경해라. 그래서 돈도 가져가는 거 아니야. 돈도 막 가져가는 거 아니야. 어? 그러면 어디 편의대가 했으면은 그럼 편의대가 교도소도 공격했다는 거야. 그러면은 자 편의대가 편의대는 뭐야? 실질적으로는 계엄군 아니야. 계엄군한테 여기는 저쪽에는 군복을 입고 교도소를 지키고 교도소 입고 앞에서 전부 호를 파고선 이러고 조준 밤에 쳐들어올 거를 미리 알고, 왜냐면 무전이 북한으로부터 무전이 오니까 교도소 공격하라, 교도소 공격하라 무전이 오니까 그 무전을 받고선 교도소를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고, 교도소를 공격한 사람들은 북한군이겠어요? 광주 시민이겠어요? 북한하고 교신하는 게 광주 시민일 수가 있어요? 북한의 교신을 받을 수 있는 건 북한군밖에 없는 거지. 예? 그러면은 거기다가 거기다가 전두환이 저쪽에 교도소에는 이제 군복을 입은 계엄군을 갖다 놓고 이쪽에는 이제 사복을 입혀가지고 계엄군을 더 저쪽에 쳐들어가. 그럼 전두환이가 그 이튿날 살아나겠어요? 죽겠어요? 아니 계엄군을 두 패로 해가지고 하나는 저기 지키라고 하나는 공격하라고 그러면 양쪽 다 죽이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건 말이라고 하냐고. 이게 마치 이게 사실인 것처럼 지금 방송을 해대고 있어요.
그리고 알만한 사람이 대학교도 훨씬 많이 나오고 뭐 알만한 사람이 말이야, 아 그거 뭐 그리고 그 방송에서 방송이 뭐 거짓말 하겠냐? 방송이 거짓말 하겠느냐 이거야. 방송이 거짓말 하겠느냐? 이게 방송 믿었다가 큰일 난다고요. 누가 지금 방송을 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이제 생각을 편의대라고 그러는 게 그 웃기는 얘기죠. 그거를 조롱감으로 여러분들이 좀 창의력을 발휘하셔서 그걸 조롱감으로 만들어서 조롱받게 하라고. 그 조롱받게 해야 돼요. 응? 민주화운동도 아니고. 아니 전두환이 말이야, 여기는 사복 입히고 저긴 군복 입고 둘 다 싸움시켜? 이걸 방송이라고 하느냐고. 응? 그래서 이게 우리가 아니 이거 지만원이가 있으니까 이거를 해설을 이나말해도 하지, 지만원이 없으면 누가 여기서 해설을 해주냐고. 그러니까 저는 대한민국에서 반드시 필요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좀 와주십시오 그러면 많은 분들 인솔해서 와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이제 저기 저 참배 좀 하러 가야죠. 예, 여기니까. 감사합니다. 안녕히들 돌아가십시오. 예.